힐링 버섯탕.
버섯탕 고기 국물에 버섯이 잔뜩 들어있어요.
그럼 남다른 떡국은요?
그건 이제 제가 이제 장손 며느리 28년?
네.
네. 근데 시어머니가 이제 상주분이신데 거기서 드시던 떡국.
네.
우리 국밥에는 이런 의상이 아니지. 내 옷 같은데 이거? 아, 이게 국밥 패션이죠?
예.
네.
나온다, 나온다.
와, 와우.
아, 여기. 아, 근데 갈비탕 국물 같아. 와.
와, 심지어 안에 너무 듬뿍 들었어.
와.
버섯이 어떡해. 아, 영양탕 같아 이거 무슨.
어우.
와.
와.
맑은 국물, 뽀얀 국물, 도가니 삶은 국물 이렇게 세 가지 섞어갖고 만들어요.
이건 뭐예요?
떡국이에요?
네, 떡국이에요.
우와.
네. 남다른 떡국.
네, 남다른 떡.
와, 맛있겠다.
진짜 그냥 엄마가 끓여주는 그런 떡국 같아요.
그런 거예요, 저희 집. 그냥 가정식.
엄마 잘 먹겠습니다.
네.
엄마 잘 먹겠습니다.
네, 아유, 엄마 아직 아니죠. <laughs>
민감하셔, 나이에.
아니, 진짜 우리가 원래 알던 뭐 국밥집, 갈비탕집 그런 느낌이랑은 전혀 다르다, 그지?
되게 정갈하다, 언니?
오.
국물이 되게 깨끗해, 그리고.
와.
되게 맑아. 아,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다.
나 먹어볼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살짝 밍밍하다고 표현할 수도 있어.
아, 어, 응, 어, 뭔지 알아.
그러니까 뒷맛이 깨끗해.
여기에 그 면발도 있어?
와. 있어, 있어.
갈비탕이면.
당면 있어.
아, 그치?
어. 몇 년 전이라면 내가 여기 있는 소금을 바로 쳐서 먹을 것 같아.
응. 어, 어, 어.
근데 지금은 그 육수 본연의 맛.
응.
요런 거에 조금 눈을 떠가는지, 이게 목으로 넘어가고 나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게 편안한 맛.
매력을 느껴? 어. 음, 음.
진짜 기분 좋아지는 맛. 버섯이 진짜 듬뿍 들어서 솔직히 국밥인데 밥을 안 먹어도 이거 하나만 먹어도 진짜 배부를 것 같아.
그러니까 재료를 아끼시지 않으시네.
와, 버섯 천국이다 진짜. 너무 좋아.
음, 음, 음. 버섯탕이 되게 향긋하다.
그리고 이 표고버섯은 말려서 넣은 건지 이게 먹을 때 좀 꼬들꼬들하다?
어, 어, 쫄깃쫄깃?
응. 종류별로 씹히는 식감도 다르고 맛도 다르니까 너무 맛있어.
음. 와.